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동시로, 동시 촬영할 거예요.
딱지 대결이에요.
그, 봐봐요. 이거랑, <laughs> 이거랑 같이 촬영할 거예요.
딱지 대결을 찍는 이유는 요즘에 저희 학교에서 그래가지고 좀 찍어보려고요.
딱지가 유행이거든요. 그리고 저희는, 제가 지금 큰 거 두 개, 작은 거 두 개인데, 저 친구는 큰 거 한 개, 작은 거 두 개예요. 저는 이렇게, 이거랑, 전 동시 촬영이니 이렇게 할게요.
손이 두 개가 된 느낌이에요. 원래 두 개였지? <laughs> 손이 네 개가 된 느낌이에요.
먼저 가위바위보를 할게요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라도 <laughs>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Yes.
내가 아까 이겼죠?
너부터 해. 나부터 해.
헤이! 뒷면이 나와버렸어.
뒷면이 나왔답니다. 야, 다시 친다. 뒷면 나왔다.
개못.
야, <laughs> 방송에서. 방송에 나오나?
이게 A고요. 이게 B예요.
이게 그럼 저희는 지금부터 딱지 대결을 시작할게요.
누가 더 잘하는지.
누가 더 잘하는지.
이게 A, 이게 B, 이게 A, 이게 B.
마리리 이 마리 아이고 문정이라는 친구가 A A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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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.
B.
<laughs>
제가 두, 저희가 동시 촬영이라서. 어? 내 거 왜 나?
아까 뒷면이었지. 저희가 좀 여자애들이라서 딱지를 잘 못 쳐요.
나 남, 나 남자 거 딴 적 있는데.
나도 있어. 근데 원래 이런 데서 하면 잘 안 돼요. 탁탁 빨면서 해서 죄송해요.
아야.
이걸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파. 왠지 악플 달릴 것 같은 느낌.
악플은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댓글.
좋은 댓글로 아니, 좋은 댓글 A랑 B 써주세요. 댓글이랑 구독 많이 해주세요.
탁!
저희 안 끝날 것 같으면 끊을게요, 그냥.
저희가 따고 오겠습니다.
음.
잠시만요. 저희가 따고 올게요. 아니다, 그냥 딸게요. 나지?
저희가 조금만 하고 올게요.
아이고, 제 친구가 따버렸어요. 에이!
어차피 가판이야. 내가 너 줄게. 어차피 내 거잖아.
그리고 이제 큰 걸로 하겠습니다. 저는 가디안? 가디안을 낼게요.
나는 뭔가 뚱뚱한 애를 낼게요.
얘랑 얘랑 나를
나루림? 나루라루림?
뭔가 꼬여. 빨리 내!
제게 좀 화질이 안 좋아요.
가위바위보. 여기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
예!
나도 돼? 이건 사실 잘 안 따지는데 큰 걸로 하면.
저희가 아까 거짓말이 아니고요. 너무 시간이 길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끊었어요, 중간에 좀.
네, 죄송합니다.
다음에 저희가 딱지 치려고 좀 늘어서 짧게 만들어 올게요.
하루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다가?
근데 진짜 안 돼요. 맨바닥에서 해야 되거든요, 원래.
아세요? 왜 이렇게 안 되지?
저희가 안 되면 무슨 걸로 하죠? 응?
프라이팬 있기 없기?
있기 없기. <laughs>
있기. <laughs> 아, 아, 나야. 내가 이겼어. 얍삽하게.
음, 무, 결국에는 무승부로 끝났네요.
네.
일 대 일로.
음, 아니지. 이 대 일.
응? 왜?
아까 땄잖아. 땄어. 땄어. <laughs> 이제 작은, 작은 걸로 할래? 아니면 큰 걸로 할래?
나 소개할 거야. 딱지 소개. 할래?
그냥 한 개만 더 하고. 큰 걸로 하자. 라이츄, 따가! 전 라이츄로 할게요. 큰 거, 큰 거. 네.
전 이걸로 할게요.
네. 나가. 빨리 나가. 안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뭐.
아, 나 먼저?
제가 얼굴 공개를 했나요, 여러분?
저번 나경이랑 틴틴 말이기 대결 때 얼굴 공개 조금 하셨지?
음?
응? 나는 안 했어, 아직.
짤 수 있는 기회가 기회 같다.
시끄러운 소리 나온 거 죄송합니다.
내 것도. 팝버블 먹었어? 버블 팝 먹었어? 팝 버블 먹었어? 죄송합니다.
웃어서. 웃으면 복군대요. 많이 웃으세요.
웃으면 오래 산대요.
음, 복도고.
어? 죄송합니다. 왜 계속 싸? 그냥 무승부로 하겠습니다.
너무 그,
그래도 그거 써주세요.
대댓글.
대댓글.
대댓글. <laughs>
저희가 오늘 학교에서 배운 거예요, 그거.
댓글에 댓글이라는 거.
안녕. 어? 손 두 개다. <laughs> 이거 합치면 되겠다, 동영상.
이거 끊어졌어.
음. 안녕. <laughs> 와. 죄송합니다. 그, 제 친구 건 끊어졌네요. 제 건 안 끊어졌는데. 안녕.